안녕하세요. 맘디터입니다. 오늘 대통령 선거일인데요. 저희 남편은 네, 오늘 출근했습니다. 아침에 고추장 참치 비빈 거 먹고 싶다고 해서 참치에 고추장, 고춧가루, 매실액, 마늘, 그리고 올리고당 조금 넣고 무쳐주었더니 잘 먹고 갔습니다. 아, 아이들 아침 메뉴로 핫케이크 만들었는데요. 그 핫케이크 분말 가루에 네, 우유랑 계란 넣고 한참 반죽을 조금 이렇게 덮어 놓았어요. 그러면 부드럽게 반죽이 발효돼서 더 맛있거든요. 네, 그래서 네, 그 팬에다가 음, 버터랑 올리브유 넣고 네, 구웠습니다. 저는 반죽을 약간 묽게 하는 편이에요. 그러면 훨씬 부드럽고 야들야들해서 약간 부침개처럼 이렇게, 이렇게 되게 이렇게 부드러운 그런 핫케이크를 먹을 수 있습니다. 두껍게 부치고 조금 되게 부치면 핫케이크도 좀 이렇게 단단해지고요. 저처럼 우유를 좀 많이 넣고 부치게 되면 그 저희 뭐 김치 부침개 이런 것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부쳐집니다. 이렇게 살짝 저는 갈색으로 날 때까지 약간 네, 바싹 익혀서 먹었습니다. 저는 요즘 그 냉동실 비우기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작년 겨울에 냉동실에 얼려놓았던 청양고추, 그리고 만두, 그리고 홍게다리, 네, 그 넣고서 육수 푹 끓이다가 네, 신라면 넣고 끓였습니다. 아, 청양고추 두 개 넣었는데 어, 이 청양고추 향이 엄청 매웠어요. 저는 맵찔이어서 잘 못 먹는데 그래도 맛있어서 물을 세 컵이나 마시면서 먹었습니다. 어, 신라면을 그릇에 담았는데 제가 이렇게 음식을 접시에 담고 제가 요런 좀 디테일이 떨어져서 너무 작은 접시에 담은 거예요. 그래서 국물이 옆으로 새고 흐르고 난리가 났습니다. 홍게 다리를 넣었는데 처음에 저 홍게 다리가 수율이 거의 없어서 하, 버릴까 하다가 냉동해 놨거든요. 그런데 그 라면 끓일 때 넣어보니까 정말 저 껍질에서 우러나오는 그 바다 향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